영잘원 직독직해 초급 Story 이십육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팔십오, 팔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제일 위에 보니까 제목이 보이시죠? 굵은 제목을 보시게 되면 A Letter to Wendy, 웬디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제목이 되어 있네요. 즉, 이 글은 편지의 글이다 라고 알 수가 있고요. 웬디에게 쓴 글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영어에서 가장 맨 마지막에 쓰는 사람이 나옵니다. Your friend Justin. 네, 쓰는 사람은 저스틴이죠. 즉, 저스틴이 Dear Wendy, 웬디에게 보내는 편지의 글이다 라고 알고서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게 되면요. I can't wait for our family vacation. I can't wait. 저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무엇을 기다릴 수 없나요? For our family vacation. 우리 가족 휴가, 여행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져 있네요. 항상 wait는 전치사 for과 함께 사용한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We are going to the Rocky Mountains. 우리는 we are going 어디로 가나요? To the Rocky Mountains. 네, 로키산으로 갑니다. We will see snowy mountains and majestic views of nature. 우리는요, we will see 볼 것입니다. 무엇을 보나요? 네, 보는 것이 두 가지죠. And 접속사로 연결되어서 명사와 명사가 연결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우리가 볼 것은 snowy mountains, 눈으로 덮인 눈이 있는 산과 and majestic views of nature. Majestic은 밑에도 단어에 나와 있지만 웅장한, 위엄 있는 이라고 되어 있죠. 즉, 웅장한 광경의 자연을 볼 것입니다. 라고 했네요. I am bringing my camera to take pictures of the mountain scenery and other beautiful places. 네, 문장이 조금 길기는 하지만 우선은 카메라까지 끊어서 보도록 할게요. I am bringing. 저는 가지고 갈 것입니다. 무엇을요? My camera. 카메라를 가지고 갈 거예요. 근데 왜 가지고 가느냐에 대해서 to 부정사로 하기 위해서라는 연결로 되어 있네요. To take pictures. 사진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지고 갑니다. 근데 pictures of 어떠한 사진을 찍느냐? 그 다음을 보시게 되면 the mountain scenery. 역시 명사와 and로 연결되어서 명사가 연결되어져 있네요. 즉, 어떤 사진을 찍느냐? The mountain scenery, 산의 광경과 and other beautiful places, 다른 아름다운 장소들을 사진을 찍고자 그래서 카메라를 가지고 갈 것입니다. 라고 문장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시면요. We will ski there if we have enough time. 우선은 if 절에서 끊어보도록 할게요. We will ski there. 우리는 스키를 탈 것이다. 그곳에서. There. 스키라는 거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 스키도 맞아요. 하지만 동사로서 스키를 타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will이라는 조동사 다음에 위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위치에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거기에서 스키도 탈 거예요. If, 만약 we have enough time. Enough time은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Time은 명사죠. Enough가 명사를 수식할 경우에는 명사 앞에서 수식을 합니다. 그러므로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Our last stop will be Rocky Mountain National Park, where is located northwest of Colorado. 네, 조금 문장이 길지만 우선은 where, where는요, 관계부사로서 앞에 있는 Rocky Mountain National Park를 이게 지금 장소죠. 장소이기 때문에 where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where이 이후의 모든 절은 이 Rocky Mountain National Park를 수식해주고 있는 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시 이 문장을 보시게 되면요. Our last stop, 우리의 마지막 종착지는 will be 될 것이다. 즉 우리는 마지막으로 어디를 가냐면 로키산의 국립공원을 갈 것이다. 그런데 이 국립공원은 어떠한 곳이냐면 where로 연결되어져 있죠. 장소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를 사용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것이 앞의 선행사를 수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where is located, 어디에 위치한, 어디에 위치했나요? Northwest of Colorado, 콜로라도의 북서쪽에 위치를 한, located는 위치한 이라는 의미죠. 즉, 콜로라도의 북서쪽에 위치한 그러한 로키산의 국립공원에 갈 것입니다. I will send you a postcard from the beautiful Rocky Mountains. I will send you. 나는 너에게 보낼 것이다. 무엇을 보내나요? A postcard. 포스트카드를 보낼 것이다. From 어디에서? From the beautiful Rocky Mountains. 아름다운 로키산에서 나는 postcard, 엽서를 보낼 것이다. 라고 친구 웬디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을 잘 보셨나요? 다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내용에서 저스틴이 지금 쓰는 내용인데요. 나는 우리 our family vacation, 가족 여행, 가족 휴가를 기다릴 수 없어. 네, 가족끼리 어디를 가나요? To the Rocky Mountains, 로키산에 가네요. 거기에서 아름다운 광경도 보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가지고 가서 여러 가지 풍경과 자연 환경을 사진을 찍겠다라고 했죠. 그리고 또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무엇을 한다고 했죠? 그렇죠. We will ski there. 스키도 탈 것이다 라고 말을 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 곳은 Rocky Mountain National Park입니다. 네, 이곳은 Northwest of Colorado, 즉 콜로라도의 북서부에 위치한 곳인데요. 여기에서 로키산에서 나는 너에게 postcard, 엽서도 보내줄게 라고 내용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네, 이해를 잘 하셨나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나왔던 주요 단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팔십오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겠고요. 네, vacation, 휴가죠. 그리고 snowy, 눈이 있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majestic, 네, 웅장한, 위엄이 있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view는 경치죠. scenery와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치, 경관, 풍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National Park는 국립공원입니다. Locate, 이것은 위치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Northwest는 North가 북쪽, West는 서쪽, 그래서 북서쪽으로 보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postcard는 엽서를 말합니다. 네, 그러면 내용에서 주요 문법으로 다루었던 팁, 팁, 팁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팔십칠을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은 be going to가 나와 있죠. 네, be going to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원래 be going to는 무엇을 할 것이다, 무엇을 할 예정이다 라는 의미로서 will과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be going to는 바로 가까운 미래에 할 예정이라는 의미고요. will은 그냥 좀 먼 미래, 그냥 미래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도 좀 자세하게 밑줄로 보여져 있죠. Be going to는 확실한 미래, 가까운 미래, 그리고 예견된 미래인 반면에 will은 그냥 미래, 사람의 의지와 감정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시면요. We are going to the Rocky Mountains. 우리는 로키산에 갈 것이다. 네, 곧 갈 것을 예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I will, I will be ready in ten minutes. 나는 십 분 후에 준비될 거야. 네, 이때는 그냥 준비될 것이다 라는 나의 의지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will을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nough를 보시면요. enough는 명사도 수식이 가능하고 형용사도 수식이 가능해요. 그때 차이점은 위치인데요. 명사와 사용될 때는 명사의 앞에 위치한다는 것. 그래서 아까 enough time 기억나시나요? If we have enough time. 네, time 앞에 위치했죠. 그런데 형용사와 사용할 경우에는 형용사 뒤에 위치한다는 것. 예를 들어서 it is good enough 라고 할 때 enough good이라고 하지 않고요. good이라는 형용사의 뒤에 연결이 되어서 good enough 라고 해서 충분히 좋다라는 것, 즉 위치만 잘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보고요. 마지막으로 read and think 그 부분을 보면서 내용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팔십칠 페이지 아랫부분을 보시면 되겠고요. Number one, 윗글을 쓴 사람은 누구입니까? 네, 제가 내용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했었죠? 쓴 사람은 아랫부분에 나와 있고요. 누구에게 쓰느냐는 Dear Wendy 라고 표현이 되었다고 했죠. 여기에서 윗글을 쓴 사람, 즉 이 letter를 쓴 사람은 바로 저스틴이다. 친구 저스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C, 저스틴이 되겠네요. Number two, 여행 중에 할 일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네, 사진을 찍는다 라고 있었죠. 그리고 bring the camera 라고 했기 때문에요. 스키를 탈 것이다 라고 되어 있었고요. 동물원에 간다, 국립공원에 간다. National Park에 간다라는 말이 있었지만 동물원에 간다 라는 표현은 없었습니다. 네, 이것을 확인해 드릴게요. 우선은 내용에서 보시게 되면 I'm bringing my camera to take pictures of the mountain scenery and other beautiful places. 네, to take pictures를 할 것이다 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we will ski there. 스키도 탈 것이다 라고도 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 곳은 we will go to the Rocky Mountain National Park에 갈 것이다. 국립공원도 언급이 되었네요. 하지만 동물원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이번의 정답은 삼 번, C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Rocky Mountain National Park가 위치한 곳은 어디였나요? 네, 이것은 where 이라는 관계부사로서 연결되었던 것 기억나시죠? 네, 여기 보시게 되면 Rocky Mountain National Park, where 어디 위치했다고 했죠? Is located northwest of Colorado. 콜로라도의 북서쪽에 위치했다. 즉 여러분들은 답을 쓰실 때 northwest of Colorado 이것을 그대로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read and think 그 부분을 모두 봤는데요. 네, 잘 정리를 하셨나요? 네, 그렇다면 음, letter, a letter to Wendy, 웬디에게 쓰는 편지 한 번 더 개인적으로 복습을 해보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Story twenty-seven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